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를 대신해 진행을 맡은 인공지능 성우 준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에 소개했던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진행한 심리극 사례 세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 36회 방송에 소개한 모두가 주인공 되어보기. 두 번째 사례는 팟캐스트 이드치연구소 38회 방송에 소개한 팀 어프로치. 세 번째 사례는 팟캐스트 39회 방송에 소개한 오해와 화해입니다. 어제 진행했던 국립정신건강센터 심리극을 떠올리며 43병동에서 사회극을 마치고 성인 프로그램 센터로 자리를 옮겨 심리극을 진행했다. 이번 심리극은 주인공 지원자가 없었고 참가자 수가 적었다. 그래서 나는 환자, 자원봉사자, 실습생 구분 없이 참가자 모두 가까운 벽에 의자를 붙이고 앉아서 서로가 서로를 볼 수 있도록 했다. 한 사람씩 짧은 시간 동안 잠시 주인공이 되어 나만의 포즈 혹은 어떤 동작을 취하면 다른 사람들은 주인공을 보면서 떠오르는 생각을 설명하거나 대사로 전달해 보도록 진행했다. 주인공이 되어 자신의 요즘 상황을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분도 있었고 자신이 원하는 모습이나 상황을 표현하는 분도 있었다. 그리고 순간 떠오르는 생각을 즉흥적으로 표현하고 나서 이 모습이 요즘 자신의 상황을 반영한 것 같다고 해석하는 분도 있었다. 심리극을 마치고 어떤 분은 다수가 자신을 향해 편안해 보인다라는 말을 듣고 나서
아, 다른 사람들의 눈에 내 모습이 편안하게 보였구나. 내가 편안한 자세를 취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소감을 공유했고 어떤 분은 간헐적으로 떠오르는 과거의 가슴 아팠던 사건들을 기억날 때마다 설명해주기도 했다. 반드시 주인공을 정해서 사이코드라마 커브에 가까운 극적인 진행을 하지 않아도 참석자들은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안전하게 표현했고 편안하게 공유와 공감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 주 심리극 시간이 기대된다. 어제 진행했던 국립정신건강센터 심리극을 생각해보며 의사 선생님의 안내를 받아 젊은 내담자가 심리극에 처음 참석했다. 이번 심리극에는 주인공 지원자가 없어서 2인 1조가 되어 조별로 짧은 연극을 만들어 보았다. 내담자들과 자원봉사자들이 1대1로 팀을 구성했고 서로 의논하여 짧은 연극을 만들어 발표했다. 오늘 처음 방문한 그 내담자는 첫 번째 팀의 연극이 끝나자 곧바로 손을 들어 두 번째 발표를 지원했다.
정말 오늘 처음 심리극에 참석한 사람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내담자는 적극적인 연기를 보였고 관객들의 긍정적인 환호를 받았다. 관객들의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는 내담자의 모습을 보면서 이분에게 심리극이 잘 맞는다는 생각이 들었다. 처음 참여해본 소감을 물어보니 연기하면서 즐거웠고 여러 생각들이 떠올랐다고 했다. 그리고 자신의 현재 상황을 설명했고 심리극 덕분에 현실에서 하지 못했던 말을 마음껏 해볼 수 있어서 좋았다고 했다. 나중에 그 내담자와 팀을 이루었던 자원봉사자의 설명을 통해 내담자 스스로 즉흥적인 역할과 장면을 설정했고 내담자의 간단한 설명만 듣고도 무사히 재미있고 자연스러운 역할극 공연이 가능했음을 알게 되었다. 나는 자원봉사자의 설명을 들은 뒤 내담자의 뛰어난 연기와 자발적인 설명이 가능했던 것은 아마도 함께 호흡을 잘 맞추고 주인공의 자발성과 창조성을 잘 이끌어내준 자원봉사자의 공이 제일 큰 것 같다고 의견을 제시했다. 함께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어준 그 내담자가 고마웠고 내담자와 함께 호흡을 잘 맞춘 자원봉사자가 고마웠고 내담자에게 심리극을 추천해주고 함께 참석해주신 의사 선생님이 고마웠다. 이런 게 바로 팀 어프로치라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 주가 기대된다. 어제 진행했던 강화필병원 심리극을 생각해보며 알코올 입원 환자 대상의 심리극을 시작하면서 한 분의 제의로 재판 장면을 설정해보았다. 제의하신 분은 자신이 변호사 역할을 자청했고 다른 분들에게 역할을 맡아달라고 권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분의 제의대로 남편이 무분별하게 술 마시고 가족들에게 행패 부린 죄를 묻는 장면을 설정했고 주인공 겸 남편, 부인, 변호사, 검사, 판사, 양측 증인 총 7명이 무대에 등장하기로 했다. 참가자 대부분이 자연스럽게 동참하는 분위기가 조성되면서 평소 구경만 하겠다고 말해온 분들도 자발적으로 동참했다. 나는 관객 중에서 검사 역할을 맡아주실 분을 찾았고 한 환자에게 다가가 문의하려 했다. 그분은 나와 눈이 마주치자 곧바로
안 해요. 안 한다고요.
라고 소리를 지르며 화를 냈다. 나는 그분에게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으니 들어보고 대답해달라고 요청했지만 그분은
안 해요. 안 한다니까.
라고 소리를 지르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 병동으로 올라갈 겁니다.
라고 말했다. 나는 아직 말하지 않았는데 내 말을 끊는 것에 당황스럽다고 말해주었고 나는 하고 싶은 말을 꼭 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러자 그분은 소리를 지르며 자리에서 일어나 병동으로 올라가려 했다.
담당 사회복지사의 설득으로 그분은 다시 돌아와 자리에 앉았고 나는 그분에게 저는 진행자로서 말하고 있습니다. 선생님께 검사 역할을 문의할 생각이었지만 선생님께서 안 하겠다고 의사를 밝히셨으니 관객으로 계셔도 괜찮습니다. 이것이 제가 선생님께 하려고 했던 말입니다. 라고 설명했다. 그분은 더 이상 화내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이후 자발적으로 혹은 추천을 받아 순조롭게 역할들이 정해졌다. 마지막으로 판사 역할을 맡아 주실 분을 찾는 도중 아까 나에게 화를 냈던 환자가 손을 들어 오늘 처음 심리극에 참석한 나이 지긋한 분을 추천했다. 판사 역할을 추천받은 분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판사를 해보겠냐며 웃으며 승낙했고 곧바로 재판 장면이 시작되었다. 재판 장면은 변호사를 맡은 분의 주도로 진행되었다. 검사와 판사는 무조건적으로 남편을 옹호했다. 평소 아무 말 없었던 특정 환자도 관객석에서 남편을 응원했고 오늘 처음 참석한 판사 역할을 맡은 환자도 주인공을 옹호하는 발언을 하면서 이런 연극은 처음 경험해보는데 해보니 재미있다고 말했다. 나는 연극 흐름을 끊지 않고 무대 위에 올라간 환자들에게 연극의 주도권을 넘겨주었다. 참가자 모두가 한편의 즉흥적이면서 재미있는 연극을 만들었고 감사하게도 아내 역할과 증인 역할을 맡은 두 환자께서 술이라면 치를 떠는 아내와 언니 역할을 잘 수행해 주었다. 진행 도중 나는 아내 역할을 맡은 분에게 남편을 금치산자로 만들어버리면 어떨까요? 라고 말하는 순간 심리극에 참가한 분 모두 눈을 크게 뜨더니 이구동성으로 금치산자까지는 하지 말자고 말했다. 나는 심리극 마지막 장면으로 비니자를 무대 가운데 두었고 자발적으로 무대 위로 나와서 비니자의 주인공에게 한마디 해주시기를 요청했다. 자발적으로 참가한 사람 모두 비니자의 주인공을 향해 했던 말들을 요약 정리해보면 방금 했던 연극은 연극일 뿐 현실을 잘 알고 있으니 앞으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단주하는 삶을 살자였다. 이번 심리극 장면을 설정했고 변호사 역할을 맡았던 70대 환자는 사실 이 연극의 주인공은 자기 자신임을 고백했다. 자신은 늘 변호사, 검사, 판사가 자신의 입장을 이해하고 배려해주기를 바랬던 소망이 있다고 했다. 그래서 이번 심리극 시간을 통해 소망을 연극으로 대신 표현해보면서 이렇게 놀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에게 한 번 더 따끔하게 한마디 할 수 있어 좋았다고 말했다. 아까 화를 냈던 환자는 요즘 기분이 안 좋은 상태에서 오해가 생겨 화를 냈다며 미안하다고 나에게 사과했다. 그리고 심리극이 끝나면 담당 사회복지사와 상담해야겠다고 말했다. 나는 그분의 손을 두 손으로 감싼 뒤 설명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말했다. 다음 주에는 어떤 만남과 이야기가 있을지 기대된다. 이상 모두가 주인공 되어보기 팀 어프로치 오해와 화해라는 제목으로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진행한 심리극 사례를 공유했습니다. 질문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이나 이메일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경주식 드라마치료, 지경주식 심리극을 진행하는 정신건강 전문요원으로서 자극적이지 않고 싱거운 심리극, 느리고 느린 심리극, 때론 기다림이 필요한 심리극, 다양한 역할 확대 기회가 있는 심리극, 특정 도구에 의지하지 않는 심리극, 특정 기법을 남용하지 않는 심리극, 두통을 주의하는 심리극, 주인공의 스토리 주도권을 보장하는 심리극, 주인공을 이용하지 않는 심리극, 기본에 충실한 심리극, 주인공을 위한 심리극, 함께 만드는 심리극, 안전하고 마음 편한 심리극 진행을 위해 노력 중인 이야기드라마치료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운영자 지경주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